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폴 교실입니다. 저는 미스터 마린폴이고요. 오늘은 2022년도 제2차 해양경찰 공무원 채용시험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시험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 잘 준비하고 계시나요? 컨디션을 잘 유지하고 끝까지 잘 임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앞으로 있을 2차 시험 먼저 채용 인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채용 규모는 10개 분야에 총 370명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경위 계급에는 간부보가 20명, 헬기 조종이 16명이고요. 경장 계급에는 해경학과가 5명입니다. 그 중에서 항해가 3명, 기관이 2명이고요. 순경 계급에는 함정요원이 116명이고 그 중에서 항해가 68명, 기관이 48명입니다. 그리고 공채가 112명인데 그 중에서 남자가 98명, 여자가 14명입니다. 그리고 해경학과 출신은 10명인데 항해가 6명, 기관이 4명입니다. 그리고 의무경찰 출신이 41명인데 항해가 24명, 기관이 17명입니다. 그리고 처음 실시하는 해수상계 고등학교 출신이 10명인데 항해가 6명, 기관이 4명입니다. 또 해상교통관제가 20명, 수사가 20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시험 절차와 일정입니다. 맨 먼저 원서 접수 기간이 8월 17일부터 8월 29일까지 13일간입니다. 기간을 잘 기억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1차 시험은 필기시험이죠. 이 중에서 헬기 조종 분야는 필기시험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응시하시는 분들은 따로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필기시험 일자는 10월 1일 토요일이고요. 합격자 발표는 10월 14일 금요일입니다. 필기시험 과목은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시죠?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해양경찰청 채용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아주 자세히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2차 시험은 적성과 신체 체력검사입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쓰셔야 될 부분이 적성과 체력검사이죠. 적성검사는 10월 22일 토요일이고요. 신체 체력검사는 10월 24일부터 10월 28일 사이에 있습니다. 체력검사는 여러분들이 그전부터 준비를 해 왔을 것이고 지금도 계속 연습을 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러 영상에서 체력 검정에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꼭 앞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최근에 마린폴 교실 40편에서 해양경찰 채용시험 단계별 대비 방법이라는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꼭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체검사는 병원에서 여러분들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준비할 것은 없고요. 체력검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준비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신체와 체력검사에 대한 불합격자는 현장에서 고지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3차 시험은 서류 전형입니다. 이것은 각 분야에 필요한 자격이나 조건들을 서류를 통해서 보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준비할 것은 없고요. 여러분들이 제출한 서류를 보고서 불합격자가 있으면 개별 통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4차 시험은 바로 면접입니다. 면접은 12월 5일부터 12월 9일까지 본청과 지방청에서 실시합니다. 면접도 합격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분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준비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제가 앞전의 몇 가지 영상에서 면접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대한 최종 합격자 발표는 12월 20일 화요일에 하게 되어 있습니다. 최종 합격한 사람들은 교육 계획에 따라서 내년도 1월 28일에 해양경찰 교육원에 입교해서 교육을 받을 예정입니다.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 시험에 응시하는 여러가지 분야 중에서 공채가 있고 그 다음에 특별한 자격이나 조건을 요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채에 응시하는 자격은 특별한 조건을 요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적을 가지고 관련 법령의 결격 사유가 없는 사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간부 후보 20명, 그리고 순경 중에서 공채 112명이 해당이 됩니다. 이 두 가지 공채 분야를 제외한 나머지 분야는 다 어떤 자격을 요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일정한 자격을 가진 사람만이 응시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지금까지 제2차 해양경찰 채용시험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앞전 영상 28편에 보면 2022년도 채용계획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채용시험을 대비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 제40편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지금 내가 어떤 직업을 얻는 것이 가장 급선무이기 때문에 별 생각 없이 해양경찰이라는 직장을 얻으려고 시험을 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해양경찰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지 않고 현재 내가 가진 실력으로 당장 시험에 합격하게 되면 지금 현재는 그 합격의 기쁨이 크지만 그것이 오래 갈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직장이라는 것은 젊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앞으로 아주 오랫동안 거기에서 청춘을 바치고 자기의 모든 가치관을 거기에 쏟아놓고 또 거기에서 보람을 얻고 그리고 직업에 대한 긍지를 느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해양경찰의 적성에 맞는 사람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는 것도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의 긴 인생에 있어서 직업이라는 것은 항상 여러분과 같이 붙어 다니는 것이거든요. 제가 마린폴 교실 영상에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해양경찰 시험을 선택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양경찰에 대해서 아주 애정을 가지고 깊이 생각하고 오랫동안 준비를 해 오신 분들은 지금처럼 쭉 그렇게 더 열심히 해서 시험에 합격을 하면 되겠죠. 지금도 해양경찰 채용시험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수험생들에게 마음속으로 응원을 해드립니다. 꼭 합격하셔서 명예로운 해양경찰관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